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제가 요새 칠천오백 구독자 아, 소소한 화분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나눔 화분을 공개했고요. 아, 두 분을 뽑아가지고 어, 화분을 드릴 거예요. 아, 발표는 일요일 날 하겠습니다. 네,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안 누르신 분들은 눌러주시고요. 또 화분, 저한테 화분을 구매하신 분들은 자동으로 또 응모가 됩니다. 네, 두 분 추첨해서 선물 드릴게요. 네, 일요일 날 <laughs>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또 예쁜 들 많이 들어, 수제분들 많이 들어왔고요. 천천히 소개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갈게요. 일 번 이렇게 라꾸분 들어왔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아주 이쁘죠? 조그맣지만은 예쁩니다. 아주. 입구 육, 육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육 보시면 되고 높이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예쁩니다. 꽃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예쁘고 여기 밑에는 이게 라꾸분이에요. 라꾸분이 아, 뜨거운 데서 화분을 초벌을 한 다음에 이 뜨거운 화분을 갖다가 이 톱밥에다 담그는 겁니다. 담그면은 이렇게 이렇게 숯같이 돼요. 이렇게 까맣게 돼요. 여기는 수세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통기성이 좋고요. 굉장히 가볍고요. 통기성과 흡수성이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기능성 화분이죠. 요거 한 개당 만 삼천 원씩 계산할 거고요. 오 종을 묶어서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 맨 앞줄에 놓고 쓰시기 좋고, 아, 쬐끔이도 심어주면 아주 잘 자랄 거예요. 이 화분에 심어주면요. 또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이 번은 사이즈가 조금, 입구가 조금 더 큰 애들이죠. 입구 사이즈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들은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입니다. 이렇게 사각분이면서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다, 다 이니셜이 있습니다. 아주 굉장히 공을 들인 그런 화분이에요. 작은 화분이 라꾸분 참 예쁩니다. 아주 이렇게 모양까지 겸비한 이런 분입니다. 리봉을 달아주셨네요. 여기는 또 꽃이 있고요. 이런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오종을, 오종을 묶어서 얘네들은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이고요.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기능성 화분이에요. 이번에 초이공방분이 들어왔습니다. 주문하신 분들이 많아요. 대품을요. 아, 주문하신 분들 거는 다 보냈습니다. 제가 연락해 일 대일로 연락해서 보냈고요. 이런 애들 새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여, 여인이 뒷모습이 있고요. 여기 양귀비꽃인가요? 양귀비꽃이 있고, 요건 또 꽃색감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놓으면은 꼭 세트 같으네요. 그래서 한 개씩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당 육만 원씩 갈 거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일 보시면 되고요. 십일 조금 못 나오네. 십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 점 오 보시면 되고 높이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런 애들 한 개당 육만 원씩 가겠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봐주시고요. 화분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수제 공방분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탄탄하고 고온에서 구워진 화분이라서 굉장히 탄탄합니다. 이렇게 색감도 아주 예쁘죠?
네, 과하지 않는, 너무 요란스럽지 않은 그런 은은한 멋입니다. <laughs> 멋이 있습니다. 한 개당 육만 원씩 판매하겠습니다. 요런, 요런 애가 있고요. 요런 애가 있고요. 꽃 색깔 이렇게, 꽃 색깔이 약간 달라요. 제가 나란히 놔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요거 해바라기, 해바라기를 이렇게 해바라기 씨를 만지고 있는 그런 모자 쓴 아가씨죠? 밑에는 청바지를 입고 머리를 이렇게 길게 따내렸네요. 아주 예쁩니다. 요거 육, 요런 것도 육만 원씩 나가겠습니다. 똑같습니다. 요렇게 한 개당 육만 원씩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는 또 얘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키가 조금 더 크네요. 요거는 입구 사이즈가 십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십 점 오 보시면 되고 높이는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봐주세요. 예, 모자를 쓰고 옆에는 꽃밭을 이렇게 꽃밭의 뒤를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요거는 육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한 개당 육만 오천 원씩 갈게요. 키가 이렇게 차이가 나죠? 화분 사이즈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이런 그림 봐주세요. 요거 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장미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고요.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는 또 이런 여인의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꽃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요. 물길 한번 봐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한 개당 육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도 십일 보시면 돼요. 십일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가 조금 큼직한 애들 군생들 신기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선물 물레분입니다. 해바라기 있죠. 요거는요. 해바라기고요. 얘는 육만 원 나가겠습니다. 육만 원 갈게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가, 얘는 입구가 좀 크네요. 십삼이 거의 다 나오고요. 높이는 한 구 점 오 보시면 되세요. 대신에 키가 약간 작으면서, 아, 입구는 큽니다. 물레분은요. 네, 사람을 그리는 게 굉장히 고난이도가 있는 그런 작업이라서 가격 차이가 좀 있습니다. 사람 인물이 들어가면은 가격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번엔 단품으로 판매하겠습니다. 이런 일입니다. 이렇게 바닷속의 모습을 그린 거예요. 바닷속의 모습을 그렸는데 바닷속에 보물이 많습니다. <laughs> 이렇게 고기들도 물고기들이 이렇게 있죠. 이런 분입니다. 요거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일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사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할게요. 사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이런 애가 있고요. 요거 무료 배송 해드릴게요. 대신에요. 요거 이런 분입니다. 아주 너무 예쁘죠? 이렇게 고전적으로 꽃이 이렇게 있는데 상당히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여기는 보라 색깔 꽃이 있고요. 앞에는 빨간 꽃이 있고요. 요것도 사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입구가 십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십 보시면 되고 얘도 높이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꽃 아주 꽃이 예쁩니다. 아주 다 물구멍도 이렇게 봐주시고 큼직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약간 볼 스타일로 큼직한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우, 멋있습니다. 아주 노란 바탕에다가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색감 참 예쁘죠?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얘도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십이에다가 아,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데는 뭐 창 같은 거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창이나 군생 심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아, 낮게 판매할게요. 네, 이번에는 또 이렇게 귀여운 애들 <laughs> 동물의 왕국입니다. 얘네들요. 어, 요런, 애, 요런 애들로 가겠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귀엽습니다. 아주. 아, 자동차를 탔나 봐요. 자동차를 탔습니다. 이렇게 차를 타고서는 아, 바둑, 바둑이도 있고 뭐 고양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꽃하고 같이 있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삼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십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큼직한 애들 군생도 심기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칠만 원씩 나가겠습니다. 물구멍도 이렇게 봐주시고요. 아주 예쁩니다. 요런 애가 있고요. 또 요런 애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건, 요거는 바탕이 아이보리 바탕이고요. 또 여기는 바탕이 푸른 색깔 바탕이죠. 이렇게 푸른 색깔 바탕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여기 사랑이라고 써있네요. 여기 얘네들도 <laughs> 얘네들도 파란 차를 타고 가고 얘는 또 빨간 차를 타고 가고 여기 두 개가 세트 같은 세트 같으네요. 한 개당 칠만 원씩입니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깔끔하고 아주 예뻐서 사이즈는 똑같아요. 네, 이번에는 또 풍경과, 어, 인물이 같이 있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강가에 큰 건물이 있고요. 반짝반짝 야광이 빛나는 건물이 있습니다. 앞에는 또 강이 있고요. 청바지를 입고 이렇게 또 무릎을 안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분입니다. 요거 오만 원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아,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여기다 목대 있는 애들 살짝 심어주면은, 아, 상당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쁘죠? 네, 이번에는 또 이런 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꽃밭이에요. 꽃밭인 것 같아요. 꽃밭에 이렇게 하얀 꽃이 피어 있고, 아, 꼬맹이가 이렇게 모자를 쓰고 꽃밭을 들여다보고 있는 그런 분, 그런 화분입니다. 색감 처리 한번 보세요. 색감 처리 참 예쁘게 했습니다. 요렇게요. 아주 예쁘죠? 요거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는 오만 오천 원 나왔어요. 가격이 비교적 잘 나왔습니다. 십 점 오고요. 높이는 한 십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예쁘죠? 이런데 목대 있는, 살짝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면 어떻게 채색을 이렇게 예쁘게 했을까요? 색감 처리를 참 예쁘게 하셨네요. 생긴 형태도 아주 예쁩니다. <laughs> 가격도 괜찮고요. 네, 이 화분도 굉장히 주문을 많이 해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이렇게 멋있는 분입니다. 가격도 비교적 괜찮고요. 아주 사이즈도 좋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십일 점 오, 십이 거의 다 나오고요. 높이는 한 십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가격 십일만 원 나왔습니다. 여기다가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면 아주 근사하고요. 꼬맹이가 이렇게 청바지를 입고 바지를 이렇게 흘러내렸어요. <laughs> 새알을, 여기 새알입니다. 새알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는 그런 그림인데 다들 좋아해, 좋아해 주시네요. 이 그림들을요. 네, 귀엽기도 하고 여기 꽃밭에 꽃도 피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네, 요거는 십일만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이렇게 근사한 분 가겠습니다. 이것도 주문해서 나온 분입니다. 아, 이거 주문해 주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셨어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꽃 그림이 있고요. 아, 수제공방분은 주문을 하시면은 될 수 있으면 주문을 안 받으려고 해요. 제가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릴 뿐더러 한번 나오면 또 그 다음에 똑같은 색감으로 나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온도에 의해서, 열에 의해서 색감이 약간 다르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주문을 하는 게 <laughs> 굉장히 힘드네요. 네, 이런 분입니다. 요거 십오만 원짜리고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십이 보시면 되고요. 십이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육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이, 십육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구멍도 보여드릴게요. 아주 화분이 탄탄하면서도 여기 강아지도 한 마리 여기 밑에 있네요. <laughs> 소녀가 장화를 신고 스커트를 살짝 걷어 올린 그런 모습입니다. 대문 앞에서, 빨간 대문 앞에서요. 상당히 멋있습니다. 다육이 여기다가 뭐 빨간 애들 심어주면은, 철화 같은 거 심어주면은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여인분입니다. 이렇게 스커트를 살짝 걷, 걷고 모자를 쓰고 멀리 쳐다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 뒷모습도 봐주세요. 뒤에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앞에는 또 이렇게 근사한 건물이 있죠. 기둥도 있고요. 꽃도 피어 있습니다. 요거 십삼만 원 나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여기다 목대 있는 애 심어주면 아주 근사하겠죠. 입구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십칠 점, 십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구 다시 한번 재볼게요. 입구는 십일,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이네요. 요거 십삼만 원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밑에는 돌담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이렇게 아주 꽃들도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꽃분으로 가겠습니다. 군생들 신기 좋은 창이나 군생 신기 괜찮겠죠? 이런 꽃분입니다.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여기 한번 봐드릴게요. 이렇게 예쁩니다. 한 개당 육만 오천 원씩 나왔고요. 요건 색감이 이런 보라 색감하고 빨간 색감이 있고, 요거는 푸른 색감하고 이렇게 핑크 색감이 있습니다. 노란 꽃도 피어 있고요. 굉장히 예쁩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십삼 보시면 되고요. 얘는 한 십이 점 오 정도, 영 점 오 정도 오차 있습니다. 얘는 십일 점 오, 얘는 또 얘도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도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있습니다. 예쁩니다. 한 개당 육만 오천 원씩이고요. 요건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한 분이 두 개 나란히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한 개당 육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애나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분입니다. 아주 화분이 형태가 생긴 게 여기 위로 올라가면서 살짝 여기 안으로 몰아줬어요. 모아줬어요. 이런 분입니다. 뒤까지 이렇게 뒷모습입니다. 이런 분이고요. 한 개당 오만 오천 원입니다. 얘네들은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애나분 가볍고요. 또 여기가 살짝 유약칠이 돼 있어가지고 때가 안 타는 무광 유약칠이 돼 있습니다. 때가 안 타는 재질이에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십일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오만 오천 원씩 해서 두 개 하면 십일만 원이지만은 아, 제가 십 퍼센트 빼겠습니다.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두 개에서요.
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안정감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네, 이번에도 정수분 가겠습니다. 정수 캐릭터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화분이에요. 정수분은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항상 찔끔찔끔 소개하게 되네요. 구 점 오 정도, 십 센티미터가 좀 못 나오면 구 점 오 조금 더 넘게 나오고요. 입구 사이즈도 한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분입니다. 한 개당 얘네들 오만 오천 원이에요. 하지만은 제가 십 퍼센트 빼겠습니다. 그래서 오만 원씩 가겠습니다. 한 개당 오만 원씩 갈게요. 아주 예쁩니다. 꽤 큰 애들이 심어지고요. 또 높이도 이렇게 좋고 적당하고 너무 높지도 않으면서도 아주 예쁜, 두께도 적당히 아주 좋은 그런 마감이 좋은 화분입니다. 네, 한 개당 오만 원, 오만 원씩 갈게요. 십 퍼센트씩 뺐습니다. 그 다음에는 조금 더 큰 애들 갈게요. 키가 좀 큰 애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를 비교했을 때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키 차이가. 얘는 육만 원짜리예요. 육만 원짜리지만 이것도 제가 십 퍼센트 빼겠습니다. 그래서 오만 사천 원씩 갈게요. 한 개당 오만 사천 원씩 가겠습니다. 아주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원하시는 그림 가져가세요. 이런 애들은 많이 안 나옵니다. 네, 이번에는 또 키가 좀 있는 애들입니다. 큼직한 화분입니다. 얘부터 볼까요? 얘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한 십이 정도 나와요. 높이가, 높이가 좀 있습니다. 이런 애들은 한 개당 칠만 원씩이에요. 하지만 제가 십 퍼센트씩 다운을 빼겠습니다. 요거 육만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 한 개당 육만 삼천 원에 갈게요. 이런 얼굴이 있고요. 또 이런 아가씨가 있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여기 홈을 파가지고 다 보석을 이렇게 심어준 거예요. 겉으로 슬쩍 붙인 게 아니라 홈을 파서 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요거 칠만 원짜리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육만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 십 퍼센트씩 다 할인했습니다. 물구멍이랑 다리 이렇게 봐주시고요. 아주 화분이 튼실합니다. 이런 화분들은 여름철에 참 좋아요. 아무리 뜨거워도 햇빛을 차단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화분 두께가 있기 때문에요. 또 이런 분이요. 이런 분 가겠습니다. 요거는 딱 하나뿐이 없네요. 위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됐는데 넓어졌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얘는 십 점 오 외경입니다. 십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한 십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육만 원이지만은 오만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십 퍼센트 뺄게요. 얘도요. 요거 딱 하나뿐이 없네요. 더 있으면 더 가져오고 싶은데 없습니다. <laughs> 그래도 예뻐서 가져왔습니다. 제가요. 네, 정스 롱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롱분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아주 예쁘죠? 이런 애들 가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십 보시면 되고 높이는 십육 보시면 돼요. 네, 얘는 또 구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이런 사이즈가 아주 잘 흔치가 않아요. 귀합니다. 아주. 네, 이번에 또 얘는 또 십만 원이 나왔, 들어왔어요. 이번에 얘는 또 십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똑같은 사이즈인데 가격이 좀 올라서 들어왔네요. 요거는 먼저 들어온 거고 요거는 이번에 들어온 건데 십만 원씩 들어왔습니다.
다 구만 원씩 가겠습니다. 둘 다 구만 원씩 갈게요. 요것도 십 퍼센트 해드린 거죠. 그러면요. 네, 구만 원씩 해가지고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당 구만 원씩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빨간머리 애니입니다. 빨간머리 애니고요. 입구 사이즈는 아, 십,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오만 오천 원씩이에요. 요것도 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만, 오만 원씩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할게요. 한 분이 세 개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한 분이 세 개 다 가져가시면은, 어, 십오만 원이지만은 할인 더 해가지고 십사만 원에 드릴게요. 한 분이 세 개를 다 가져가시면 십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창을 신기 좋은 창분이나 군생이 신기 좋은 분입니다. 백강분이고요. 아주 가볍습니다. 여기 보시면 크랙이 보이시죠? 잔잔하게 갈라진 크랙이 보이실 거예요, 아마요. 백강분 특징입니다. 물마름도 상당히 좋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런 한 개당 이만 원씩이고요. 아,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숫자만큼 가져가셔도 되고요. 만약에 오 종을 하신다면은, 아, 제가 십만 원이지만은 오 종을 하시면은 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저도 이걸 제일 많이 쓰고 있는데 창신기 진짜 좋습니다. 무엇보다 화분이 가볍고 물마름이 좋아요. 상당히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십오 보시면 되고요. 조금씩 오차 있습니다. 십오에서 십일 보시면 될 거예요. 다리도 이렇게 또 예쁜 다리라서 이렇게 개구리 다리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화분 시-, 창 심어놓으면 아주 예뻐요. 네, 이번에는 또 실용성 있는 화분 가겠습니다. 지은공방이에요. 요거 사각분입니다. 이렇게 나란히 붙여 쓰시기도 좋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장미꽃이 이렇게 있고요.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이에요. 요거는 삼 종을 묶었습니다. 이렇게 사, 세 개 하고 요거 세 개 하고요. 만 오천 원짜리 세 개 하고 또 요런 창분, 창을 심을 수 있는 이런 분입니다. 요거 세 개를 놓습니다. 핑크 색깔, 노란 색깔, 빨간 색깔 삼 종 해가지고 전부 육 종입니다. 육 종을 계산을 다 하면은 아, 얘는 만 육천 원 계산했고요. 요거는 만 오천 원 계산했습니다. 아, 구만 삼천 원이 나오지만은 요거를 제가 아, 끝에 떼고 구만 원에 가겠습니다. 육 종에서 구만 원에 갈게요. 이제 가볍고요. 또 깔끔하고 아주 예쁩니다. 그래서 요거는 창신기 좋고요. 군생이는 창신기 좋고요. 여기도 또 군생들, 조그마한 군생들 심으면 이렇게 좋습니다. 입구 사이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이렇게 재보겠습니다. 키는 십 점 오 정도 되시면 되고요. 얘는 또 입구 사이즈가 한 십삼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영 점 오 정도 오차는 있으니까요. 네, 그렇게 예쁜 애들입니다. 아주 쓰시기 좋을 거예요. 이런 애들은요. 거리도 내놓고 쓰셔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번엔 설화공방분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입구 십 보시면 되고요. 아, 키는 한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이쁩니다. 빨간 포트 하나 심어놓으면 넉넉하게 신기 좋은 사이즈고요. 한 개당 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사 종이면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에다가 아, 제가 또 서비스 하나 가겠습니다. 큼직한 서비스 요거 하나 드릴게요. <laughs> 요 받침까지 있는 애입니다. 물구멍 이렇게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서비스가 더 크네요.
요거 하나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요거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얘는 팔 점 오고요. 키는 한 십이 정도나 십일 점 오 정도 나오는 애입니다. 서비스까지 껴가지고 이렇게 해서 육만 원에 갈게요. 네, 이번에는 아주 실속 있는 아이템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이런, 이런 분입니다. 요거 사이즈 좋죠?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십일이고요. 키가 십오입니다. 요런 애 두 개 묶었습니다. 두 개에서 만 칠천 원에서 삼만 사천 원이고요. 요건 또 만 이천 원씩 계산을 했어요. 제가요. 만 이천 원씩 계산해가지고 전부 다 해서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오 종에서 칠만 원에 갈게요. 가격도 너무 괜찮고 화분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얘네들도요. 입구 사이즈 다 십일 나오, 십 점 오 정도 나오고요. 키는 얘는 또 키도 한 십 점 오 정도, 십일이 거의 다 나옵니다. 이렇게 오 종을 해가지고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쓰시기 좋을 거예요. 네, 오늘은 또, 어, 앞에는 수제 공방분부터 시작해가지고 뒤쪽에는 가성비 좋은 화분까지 제가 골고루 엮어봤습니다. <laughs> 네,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면은, 네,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로 주시거나 아니면 전화가 안 되, 문자가 안 되시는 분은 전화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제 화분 나눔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